안녕하세요. 씨알재단 이사장이자 찐소리 쓴소리의 김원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영부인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로 3당 합당을 성공시켜 대통령이 된 김영삼의 부인인 손명순 여사는 남편을 총재님, 대통령 각하로 높여 부른 것으로 유명한데 임기가 끝난 뒤에야 말을 놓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김 대통령은 사석에선 손 여사를 친근하게 맹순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청와대 참모 부인들과 의례적인 모임도 없애고 대외 활동을 자제하는 등 조용한 헌신자 역할을 자처했던 것 같습니다. 청와대로 들어오는 선물도 대부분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튀는 색상의 옷을 좋아하지 않은 것은 물론 옷에 라벨을 떼고 입을 정도로 구설수를 원천 봉쇄하려 했지만 아들 김현철의 문제만큼은 피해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박정희의 중앙정보부에 의해 동경에서 납치되어 죽을 고비를 넘기고 전두환의 신군부에 의해 사형수가 되었지만 세 번의 도전 끝에 대통령에 당선되어 인동초에 비교되었던 김대중의 부인인 이희호 여사는 민주화 운동가이자 여성운동가로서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동반자로 불렸습니다. 옥중에 있는 남편 김대중의 상황과 한국 민주주의의 현실을 해외에 알리기 위해 직접 외신 기자들을 만나고 해외 유력 인사들에게 편지를 쓰는 등 적극적인 정치 활동을 펼쳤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 여성 권익 향상을 위한 정책들을 제안했고 여성가족부가 신설되고 영부인의 호칭이 여사로 바뀐 것도 이때부터라고 합니다. 아쉬운 것은 옷로비 사건이라는 구설에 휘말린 것과 아들 김홍업 씨가 김대중 대통령의 업적을 잘 계승하도록 가르치지 못했다는 거겠죠. 그러나 자식이 부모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 어쩌겠습니까? 시대 변화를 열망하던 노사모의 뜨거운 지원으로 대통령이 된 노무현의 부인인 권양숙 여사는 임기 초기에는 조용한 청와대를 목표로 정치와 거리를 두며 특별한 구설에 오르지 않으려고 노력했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직설적인 노무현 대통령에게 말 좀 그만하시라라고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이 있지요. 임기 후반부터는 권 여사 혼자 공개된 자리에서 언론인들과 만나는 등 조용한 내조의 틀에서 벗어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명예회장으로 활동하면서 독일 프랑크푸르트 도서전의 명예위원장을 맡는 등 활동이 돋보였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태광실업의 박연차 회장과 엮이는 일을 만들어서 너무 일찍 망부가를 부르게 되었다는 점이죠. 노무현 대통령이 오늘까지 살아계셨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오늘날처럼 퇴보되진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다 노무현 때문이다고 하는 인터넷 유행어에 힘입어 BBK라는 장벽을 거뜬히 넘어 대통령이 된 이명박의 부인인 김윤옥 여사는 세간에서 걱정했던 바와는 달리 구설수에는 덜 올랐던 것 같습니다. 한식 세계화 등 우리 문화의 전도사를 자처하면서 한식 세계화 추진단 명예위원장을 맡기도 했지요. 그래서인지 2010년 서울에서 열린 G20 정상회의 때는 오찬과 만찬 메뉴를 직접 고르고 음식들을 배치했다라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적극적인 내조 외교를 펼쳤다고 평가되고 있지요. 이젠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인 박근혜 씨 차례네요. 박근혜 대통령은 여성이라 영부인보다 대통령의 부군으로서 남편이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만일 박근혜 대통령이 결혼했다면 2016년 말에 촛불 집회가 최고조로 이르게 된 원인 가운데 하나인 비아그라 괴담은 떠들지 않았겠죠. 탄핵을 당하기 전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보면서 들었던 의문 가운데 하나는 왜 박정희 대통령을 그렇게 열심히 따라 하려는 것일까였습니다. 어머니인 육영수 여사를 따라했다면 더 행복했을 텐데 이미 흘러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으니 수감 생활에서 얻은 병고를 잘 다스리면서 말년이나마 건강했으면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으로 얼떨결에 대통령이 된 문재인의 부인인 김정숙 여사는 유쾌한 정숙씨라는 별명답게 특유의 친화력으로 임기 초반부터 주목을 끌었었지요. 김정숙 여사는 청와대 SNS 등을 통해 국민과 소통하는 등 광폭 행보를 보이기도 했고, 동남아시아 순방 당시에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래에 맞춰 말춤을 춘 일화는 유명합니다.
그러나 과유불급이라고 했던가요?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문재인 대통령의 의사결정에 지나치게 개입해서 국정을 꼬이게 했다는 풍문과 딸인 문다혜 씨와 함께 오른 여러 구설은 영부인으로서의 품격의 스크래치로 남았다는 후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손에 놓고 쥐락펴락한다는 김건희 여사 차례네요. 한겨레신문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19%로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었을 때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정평가도 1년 6개월 전보다 30.1% 이상 늘어났었습니다. 한겨레신문은 작년 11월 4일 한국갤럽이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하여 김 여사의 대통령 배우자 역할에 큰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그 수치를 보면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62%이고 잘못하고 있는 편이다가 22%로 이 둘을 합치면 부정평가가 84%에 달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반면에 김 여사의 대통령 배우자 역할에 대한 긍정평가는 매우 잘하고 있다가 1%이고 잘하고 있는 편이다가 10%로 이 둘을 합쳐도 11%에 불과합니다. 아마도 지난 역대 대통령의 부인들 가운데 가장 낮은 호감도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최초로 대통령 부인의 이름이 들어간 특검법이 발의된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혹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를 구하려고 12.3 비상계엄 사태를 일으켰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참으로 바람 잘 날이 없었던 대통령이었던 것 같습니다. 찐소리 쓴소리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는 일 잘하는 좋은 대통령 후보 못지않게 대통령 부인의 사람 됨됨이도 잘 보고 판단해서 투표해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찐소리 쓴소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팔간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씨알TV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